아까 말씀드린 멀티 프로세스 방식과 멀티 쓰레드 방식이 일반적으로 병렬 처리, 동시성 처리를 하기 위한 프로그램 방식이었는데 각각의 장점과 단점을 우리가 간단히 설명을 해보면 우리가 방금 전에 요 구조를 봤죠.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멀티 프로세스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 독립적인 프로세스가 여러 개의 독립적인 프로세스가 존재하는 상태에서 어떤 작업을 쭉 처리를 하는 거죠. 네. 실제로 여기에 CPU 입장에서는 병렬적으로 처리가 되고 있을 수도 있고 동시성적으로 처리가 되고 있을 수도 있는 겁니다. 네. 일반적으로는 프로그래머가 요거를 뭐 특정 코어에다가 얘를 써 뭐 이렇게 하는 작업은 별로 이렇게 흔하지 않아요. 그렇게 하는 거는. 그러니까 운영체제가 위임받은 어떤 이 프로세스들을 코어에, 특정 코어에 할당을 해서 작업을 하게 되니까요. 뭐 여튼 그래서 멀티 프로세스라는 거는 여러 개의 프로세스가 동시에 이렇게 쭉 작업을 진행을 하는 상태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프로세스, 멀티 프로세스 방식의 장점은 뭘까? 일단은 아까 독립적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하나의 프로그램 아니라고 하더라도 프로세스 단위로 여러 개의 프로세스가 뜬다라고 하면은 각각의 프로세스는 독립적이기 때문에 한 군데에서 에러가 난다라고 해도 다른 프로세스는 지장을 받지 않아요. 그래서 문제없이 쭉 처리가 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보통 웹서버 같은데, 예전에 이제 웹서버 같은 데를 보면은 웹서버의 prefork 방식 뭐 이런 형식의 표현들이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바로 멀티 프로세스 방식인 거예요. 그게 우리가 만든 코드, 예를 들어서 웹서버에다가 어떤 웹페이지 처리를 우리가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이 코드를 웹서버가 처리를 할 때 여러 개의 프로세스로 띄워서 요청이 들어오면 각각 처리를 하는 겁니다. 네. 근데 웹서버의 특징이 뭐예요? 이게 각각 처리를 하다가 요 하나가 에러가 났어. 난다고 해서 다른 처리가 같이 에러가 나진 않죠. 왜냐? 각각 독립적으로 처리를 하기 때문에, 프로세스이기 때문에. 자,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요게 장점이다 단점이기도 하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독립적으로 작동되는 게 장점이기도 하지만 뭔가 요 프로세스들이 연계돼서 한 가지의 뭔가 목표를 이뤄야 돼.
그러면 얘네들끼리 뭔가 데이터들을 공유를 해야 되는데 그게 무척 곤란한 상태가 되는 거죠. 무척 어려운 거예요. 굉장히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데이터를 공유를 하게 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좀 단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얘가 독립적으로 뜨면서 프로세스의 메모리 영역을 하나 먹는 거죠. 꽤나 큰 메모리 영역을 먹는 겁니다. 그래서 상당히 무거워요, 상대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 프로세스가 많이 생기면 많이 생길수록 흔히 이야기하는 overhead가 생기는 거고, 이 무거운 프로세스들을 CPU가 동시성 처리를 하기 위해서 이 일련의 작업 전환 과정을 context switch라고 합니다. Context switch. 요게 프로세스가 무거워지면 어때요? 더 많은 overhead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이 전환 간의 시간을. 근데 이것들이 무척 많아지면은 대단히 곤란해지겠죠. 자, multi thread는 무엇이냐? 말 그대로 한 개의 프로세스 안에 여러 개의 작업 루틴인 thread들을 만들어서 처리를 하는 방식입니다. 얘의 장점은 뭘까요? 상대적으로 프로세스보다 가볍다라는 게 일단 장점입니다. 여러 개의 프로세스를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 안에서 메모리를 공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상대적으로 가볍겠죠. 스택 영역만 독립적이니까 상대적으로 가볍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가볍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context switching에 대한 비용도 overhead도 상대적으로 멀티 프로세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적다라는 게 장점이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은 이 메모리 영역을 공유를 한다라고 했죠. 우리가 메모리 영역을. 이 메모리 영역을 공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이 쓰레드 간에 데이터 처리를 하고서 동일한 데이터를 가지고서 데이터 처리를 하거나 공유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매우 가볍게 처리할 수 있다. 간단하게. 근데 반대로 이게 단점이기도 해요. 요 데이터의 무결성을 어떻게 보증할 것이냐라는 거죠. 이 thread의 작업 흐름들, 프로세스도 마찬가지지만 이 작업 흐름들을 프로그래머가 완벽하게 제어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데이터 같은 거에 대한 무결성을 보장을 하려면은 굉장히 까다롭고 주의 깊은 프로그래밍이 필요합니다. 무척 어려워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할 때 과거에 C 언어 같은 거를 한다라고 하면은 포인터에서 한번 좌절을 겪고 이 쓰레드 프로그래밍, 동시성 프로그래밍 같은 거를 할 때 또 한번 좌절감을 겪죠. 굉장히 복잡하고 이 문제가 생기면은 어디서 문제가 생겼는지 찾기도 굉장히 어려운 그런 곤란한 점들이 발생을 합니다. 이건 사실 프로그램을 많이 해보시면은 직접 느끼시게 될 부분입니다. 뭐 여튼 그래서 전통적으로는 우리가 동시성 프로그래밍을 한다, 멀티 병렬 처리를 위한 프로그래밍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 프로세스와 thread를 여러 개를 이용을 해서 작업을 하는 방식을 사용을 해왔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 Go 언어의 동시성 프로그래밍 부분을 읽어보니까 이 Go 언어에서는 goroutine이라고 하는 방식으로 이 동시성 프로그래밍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좀 자세히 좀 읽어봤더니 이 경량 thread라는 표현을 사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봤죠. 경량 thread가 도대체 뭐지? 경량 thread가 도대체 뭐야? 자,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린가 봤더니 우리가 thread와 프로세스는 어디서 관리한다고 그랬어요? 운영체제가 이 리소스를 관리한다고 그랬죠. 근데 Go 언어에 있는 이 경량 thread, goroutine이라고 하는 경량 thread는 OS에서 자원을 관리하는 게 아니고 Go runtime에서 관리를 하는 thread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실질적으로 이 Go 언어에서 이 경량 thread라고 하는 goroutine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어떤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성능이 좋고 가볍다라고 하는지 한번 좀 더 알아보도록 하죠.